안녕하십니까. 국내 일 호 퇴준생 코치 쏭프로입니다. 오늘도 해피 체인지. 네, 여러분들 오늘 걸어가면서 찍는 두 번째 영상인데요. 어, 지금 사무실로 이동하면서 갑자기 좀 또 생각이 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어, 먼저 제 티셔츠, 예, 보이십니까? <laughs> 네, 제 오늘 어, 유튜브 첫 강의가 있습니다. 예, 박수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좀 민망하긴 하지만 오늘 가서 제가 했던 노하우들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대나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대나무가 음, 왜 이리 잘 자랄 수 있을까? 그리고 각목보다 대나무가 저 안 부러지는 거 혹시 아시나요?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. 대나무는 속이 비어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대나무는 중간중간 마디가 있습니다. 아, 저도 지금 두 달 넘게 엄청 달려왔던 것 같아요. 예, 지금은 우리 퇴준생 여러분들, 저도 그렇고 좀 휴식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대나무 이야기로 한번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의 휴식, 어, 분명히 성장하기 위한 필수 조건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, 그리고 이제 제가 브런치 글로 여러분들을 좀 소개하려고 하거든요. 퇴준생 이야기로 많이 좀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 하루도 해피 파이어!